안녕하세요, 믹스마스터 혜선팬입니다. 믹스마스터가 곧 17주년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그만큼 시간이 많이 흘렀죠? 벌써 내 나이도. 유저분들께서 사용하고 계시는 코어들도 과거와는 많이 다른 모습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현재 믹스마스터 유저분들께서 사용하고 계시는 코어들을 한번 야무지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코어가 좋은지, 어떤 코어를 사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간단한 시세, 성능, 종류까지 저와 같이 확인해 보시죠. 출발하기 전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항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Hello everyone, I'm a Hyeson fan. Let's look at the Mixmaster core types. The order that comes out is the performance order. Let's go!
첫 번째는 뉴코어 시리즈입니다. 과거 믹스마스터 대장님들의 new 버전인데요. 현재는 가장 낮은 tier에 속한 시리즈입니다. 매우 가성비가 좋은 시리즈이며 stat이 좋아 다음 설명드릴 구코어 시리즈와 비슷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특히 뉴 가루곤은 현재 많은 유저분들께서 사용하고 계시며 추후 설명드릴 구포코 시리즈와 비슷한 성능을 뽐낸 가성비 킹입니다. 드래곤 시너지를 사용하신다면 뉴 가루곤 강력 추천. 소과금 또는 무자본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에게 정말 좋은 시리즈이며 뉴 닌자걸 대신 환영마녀, 뉴 메탈탱크 대신 핑크 메탈탱크 사용을 추천드립니다. 현재 2019년 10월 대략적인 시세는 주의사항, 시세는 항상 유동적이니 꼭 참고만 해주세요. 두 번째는 구코어 시리즈입니다. 뉴코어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현재 가장 낮은 tier에 속한 시리즈입니다. 소과금 또는 무자본 유저분들께 사랑받는 코어이며 뉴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레벨 170 사냥 루트인 메크리타 버닝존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가장 저렴한 가격의 코어입니다. 3마리 착용 플러스 풀도핑 기준. 현재 2019년 10월 대략적인 시세는? 주의사항, 시세는 항상 유동적이니 꼭 참고만 해주세요. 세 번째는 구폭주 코어 시리즈입니다. 두 번째로 설명드렸던 구코어가 진화된 시리즈입니다. 현재 유저분들께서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코어이며 구폭주 코어 정도는 사용해 주셔야 믹스마스터의 지옥 레벨 170부터 180 구간 사냥터 메크리타 버닝존을 쉽게 졸업하실 수 있습니다. 추후 만렙까지 사용하셔도 무방하며 최근 시세가 많이 떨어지면서 극강의 가성비 코어로 불리는 시리즈입니다. 사냥도 좋지만 스탯이 좋아 PVP도 많이 사용된다는 사실. 코어 크기가 커서 듬직합니다. 현재 2019년 10월 대략적인 시세는? 주의사항, 시세는 항상 유동적이니 꼭 참고만 해주세요. 네 번째는 신코어 시리즈입니다. 귀여움의 끝판왕으로 불리는 신코어. 가격이 구폭주 코어 시리즈보다 비싼 만큼 공격 속도가 더 빠릅니다. 사냥적인 부분은 구폭주 코어보다 신코어가 더 좋습니다. 과거 매우 저렴했지만 믹스법이 풀리면서 오히려 시세가 올라간 코어입니다. 현재는 많이 떨어졌죠.
항상 받는 질문들 중 구폭주 코어 시리즈와 신코어 시리즈 중 어떤 게 더 좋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제가 사용해본 결과 두 시리즈 모두 너무 좋습니다. 듬직하고 큼지막하고 PVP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폭주 코어 선택. 귀엽고 앙증맞고 사냥 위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은 신코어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2019년 10월 대략적인 시세는? 주의사항, 시세는 항상 유동적이니 꼭 참고만 해주세요. 다섯 번째는 네오코어 시리즈입니다. 믹스마스터에서 가장 많이 사랑받았던 코어들을 리메이크한 시리즈입니다. 신코어보다 좋은 성능을 보여주며 개인적으로 신코어보다 더 귀여운 것 같습니다. 성능은 다음 나올 신폭주 코어 시리즈보다는 낮은 단계이며 과거 사랑받았던 코어들이라 그런지 가격이 조금 세다는 사실. 현재 2019년 10월 대략적인 시세는? 주의사항, 시세는 항상 유동적이니 꼭 참고만 해주세요. 여섯 번째는 신폭주 코어 시리즈입니다. 네 번째로 설명드렸던 신코어가 진화된 시리즈입니다. 현재 사냥 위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께서 많이 사용하며 사냥 졸업 코어셋이라고 불릴 정도로 가성비, 성능 모두 좋습니다. 공속이면 공속, 스탯이면 스탯, 귀여움까지 장착. 신코어 셋으로 딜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신폭주 코어로 업그레이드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2019년 10월 대략적인 시세는? 주의사항, 시세는 항상 유동적이니 꼭 참고만 해주세요.
일곱 번째는 신흥 강자로 불리는 해적 코어 시리즈입니다. 신폭주 코어와 비교했을 때 스탯, 공속 모두 압도적으로 좋으며 뒤이어 등장할 에보 코어 시리즈보다 공격 속도가 빠르다는 사실. 신폭주 코어보다 강함을 원해! 사냥터를 지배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해적 코어 사용을 추천드립니다. PVP, 사냥 모두 완벽한 코어입니다. 귀여움은 덤. 현재 2019년 10월 대략적인 시세는? 주의사항, 시세는 항상 유동적이니 꼭 참고만 해주세요. 여덟 번째는 에보코어 시리즈입니다. 믹스와 재료 수집을 통해 1단계부터 6단계까지 진화시킬 수 있는 시리즈입니다. 제작하기 상당히 까다롭고 비용도 많이 듭니다. 제작보다 구매가 더 싸다는 사실. 제작이 힘든 만큼 사냥, PVP 모두 완벽한 코어입니다. 에보코어는 기본 레벨이 205이기 때문에 시너지 24단계보다는 그 윗단계인 25단계, 26단계로 많이 사용됩니다. 현재 2019년 10월 대략적인 시세는? 주의사항, 시세는 항상 유동적이니 꼭 참고만 해주세요. 아홉 번째는 최근 출시된 해적 상위 코어 시리즈입니다. 아직 짐승, 식물 두 종류만 출시되었으며 스탯은 뒤이어 나올 믹스마스터 대장, 데미코어보다는 부족하지만 공격 속도는 같다는 사실. 에보코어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시너지 24단계보다는 상위 단계인 27단계로 주로 사용됩니다. 현재 2019년 10월 대략적인 시세는?
This is Sparta!
대망의 마지막 2019년 믹스마스터 대장 데미코어 시리즈입니다. 현재 드래곤, 짐승, 곤충, 식물 4종류가 출시되었으며 믹스 재료가 에보 코어 6단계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가격이 상당합니다. 개인적으로 성능, 디자인 모두 끝판왕답게 완벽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세한 활약은 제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2019년 10월 대략적인 시세는 진화! 주의사항, 시세는 항상 유동적이니 꼭 참고만 해주세요.
Okay, dance.
혜선.